MSI 게이밍 노트북 스텔스 15M은 게임과 작업 모두에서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. 15.6인치의 144Hz FHD 1080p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그래픽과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하여 게임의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.
Artlist.io.
인텔 코어 i7-11375H 프로세서는 강력한 멀티태스킹과 빠른 데이터 처리 속도를 지원하며 NVIDIA 지포스 RTX 3060 그래픽카드는 최신 게임을 고해상도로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16GB 램과 512GB SSD는 빠른 부팅과 원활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주어 어떤 작업도 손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경량화된 구조로 이동이 편리하며 게이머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용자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MSI 스텔스 15M으로 게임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